자, 대한민국의 건강한 아침을 여는 분입니다. 굿모닝 밥차의 이용식 씨. 오늘 아침부터 표정이 뭔가 이렇게 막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입을 막 이러고 있는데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뭐 할 말이야 있겠습니까? 그냥 저는 전체 일어섰!
네.
네. 하나, 둘, 셋, 넷. 아침밥을 먹자. 아침밥을 먹자. 우 아침밥! 앉으세요.
아침밥? 예.
참 전국 방방곡곡 대한민국에 계신 어머님들 안녕하십니까? 요즘 자녀들 잘 크고 있죠? 자, 나의 자녀가 아들, 딸들이 더욱더 건강하게 똑똑하게 공부 잘하면서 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만 기울이시면 분명히 훌륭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강력 추천하는 아침 메뉴 잘 듣고 그대로만 자녀분들에게 제공한다면 아이들은 훌륭하게 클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아침밥을 참 드리기 위해서 아침 굿모닝 밥차 타고 출동하겠습니다. 출동! 굿모닝 굿모닝 밥차. 오늘은 대한민국의 꿈나무들을 만나러 갑니다. 네. 자, 보십시오. 출동했습니다. 힘차게 띠띠빵빵. 네, 밥차가 도착한 곳은 한 고등학교 이제 기숙사를 도착하게 됩니다.
예.
새벽이라 너무너무 조용하죠?
예.
조용조용. 우리는 엔진도 끄고 도착했습니다. 아, 엔진은 켜놨지. 밥을 찾아서 가자. 엉금 엉금. 상태들이 안 좋습니다. 아니, 이게 착착착 안 되는 거예요?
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모닝 아침 밥차. 오늘은 서울에 있는 모 고등학교를 저희들이 찾아왔습니다. 이야, 고등학교. 여기는 바로 기숙사.
네. 아, 이미 학생들이 자고 네.
옛날 생각나네요. 그럼 자지 깨 있습니까? 점심때만 되면 여학생들이 턱을 개고 내 얼굴 보려고, 네 모습 보려고. 그런 교수이십니까?
아니, 그냥 재밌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프로그램인 것 같아서.
라이벌이 안 되는데.
가장 궁금한 건
네.
우리 대한민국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고등학생들이 과연 아침밥을 어떤 것을 먹는지, 그리고 아침밥을 먹는지, 사감 선생님을 잠깐 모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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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감 선생님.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기숙사니까 사감 선생님.
아침에 아이들이 바로 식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장에서 태권도를 30분 하고.
사감이. 뭔 권도? 태권도를 합니까?
예.
이야, 태권도 이걸 하면서 아침밥을 안 먹을 수가 없네요.
예. 네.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말이죠, 제가 궁금한 거는 이 학교에서는 기숙사에 일단 들어가면서부터 영어를 써야 된다면서요?
네. 네. 모든 언어를 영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큰일 났습니다.
English conversation.
어? 오케이. 무조건 영어 생각 안 나면 요리 외국 요리 이름을 얘기하세요. Beef steak, 오므라이스, 카레라이스. 자, 그러면은 6시의 기상이 바로 오늘은 이 자체적으로 강한 비트의 음악으로 저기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기상나팔.
좀 밝아졌어요.
스윙킹즈가 기상나팔과 함께 정말 강렬한 비트의 그런 음악으로 아이들을 한번 깨우고 기숙사로 쳐들어가겠습니다.
네.
2분 40초 전입니다. 2분 40초 전. Hey, 스윙킹 준비가 됐습니까? 네. 이건 깨던 애도 다시 자는 취침나팔입니다. 이거. 지금 뭐하니? 애들 다시 재우니? 취침나팔 불면 어떡하니? 기상나팔, 기상나팔 그쪽이야? 기상나팔 튀어! 바로 이 소리죠, 이 소리죠. 네. 드디어 주유소 습격, 아니 저 기숙사 습격 사건이 시작됐습니다. 예, 출발! 사감 선생님도 요리사도 우리 원장님도 모두 출동. 방안을 들어가 봤습니다. 꿈나라에 빠져있는 우리 학생.
I didn't ask me how are you?
Oh, how are you? I'm sleeping. Good morning. 6시경인데 학생들은 다 자고 있더라고요.
Morning.
그런데 바로 땡 하자마자 기상했습니다.
My name is 한순천.
한순천. Yes, sir. 예. Merry Christmas.
아니, 근데 못 볼 것 같아서.
우리가 나가서 뭘 해. Good morning.
굿모닝 힘차게 하시고 계세요.
Morning. 아주 좋은 아침이에요. 나 기숙사 안에서는 얘기하고 싶지가 않았어.
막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았어요.
예, 맞아요.
반가워요. 근데 집에 있을 때랑 기숙사 생활할 때랑 아침밥을 먹는 횟수가 어디가 더 많아요?
아마 기숙사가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아들입니다. 집에서는 아침에 잘 먹혀지지 않았죠?
네.
왜 아침에 집에서 밥 먹을 때는 잘 많이 못 먹었었어요?
늦잠 자가지고.
늦잠. 학교 가기 바빴다 이거죠?
네. 어머니, 아침밥 잘 먹고 있으니까 걱정 마십시오.
네. 엄마 잘 먹어서 살 뺐어요.
저 모습이 뺐습니다. 자, 매일 이 시각에 전교생이 모여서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네. 시작! 하나.
아, 우리 학생들 절도 있고 박력이 있습니다. 여학생, 남학생.
자, 크게.
저도 따라해봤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마음은 10대, 몸은 24세. 니들 시작니? 프린트 하다가 선생님 눈치가 빠르시더라고요. 우리 잡담하는 모습 들켰습니다.
왜 잡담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운동을 끝까지 하셔야죠. 시작을 했으면 끝까지 하셔야지 왜 하다가 말고 떠들고 그러세요.
예. 아니, 그래.
혼나셔야 돼요.
괜히 말 시키고 그러니. 제가 학생과 태권도 대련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차려, 경례. 자, 준비.
선생님, 씨름으로 하면 안 될까? 씨름으로? 나도 자존심이 있어. 내가 특기가 이 돌려차기인데 이걸로 들어갈지 몰라.
자, 이래자 시작.
허풍 아닙니다. 제 실력 한번 믿어주세요. 잠깐만, 가만있어. <laughs> 자, 아침 7시 학생들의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합니다.
나는 오늘 어디 뷔페 식당에 온 것 같아요.
나는 무슨 뷔페 식당에 온 줄 알았어요. 네. 식단의 열량은 얼마나 되나요?
아, 한 800칼로리에서 예.
800칼로리. 그러니까 야채면 야채, 뭐 골고루 오늘.
예, 그러니까 육류를 주면은 이제 칼로리하고 단백질 충분하고 이제 야채를 먹음으로써 뭐 비타민하고 예, 기타 이제 칼로리가 육류에서 높으니까 그쪽에서 이제 조절을 하죠.
비타민. 아. 아이들이 지금 보니까 밥을 맛있게 먹는 이유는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예. 사실은 가볍게 이 몸을 풀어줘야지 신진대사가 잘 작동이 되고 또 위장도 활발하게 움직여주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운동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운동을 시키는 이유가 있군요.
예, 저희들이 기숙사에서 나와가지고 6시 10분부터 7시까지 태권도를 1시간 하니까 평소에 이 학생들이 집에서나마 아침밥을 거른 학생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단체 생활을 하고 일정한 식사 시간이 되고 운동하고 오니까 거의 뭐 전 학생이 다 일단 나중에 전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기는 음식 거의 없습니다.
인자하신 교장 선생님과 함께 자, 스윙킹즈 연주 시작됩니다. 우리 학생들 맛있게 먹죠? 이게 다 규칙적인 생활 덕분입니다. Oh yeah! Today morning menu rice burger.
Rice burger.
굿모닝 밥차. 오늘의 추천 요리는 밥으로 만든 라이스 버거. 재료는 밥과 참치, 치즈 등등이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적으세요. 그리고
예.
네.
네. 자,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라이스 버거 들어가는 소, 그러니까 패티라고 하죠.
예.
패티는 각종 재료를 넣고 동그랑땡 만들듯이 납작납작하게 빚으시면 또 구우시면 됩니다.
예.
아하.
네.
밥도 저렇게요?
자, 밥은요, 호떡 만들듯이 찰지게 해서 구워주세요.
예.
쉽습니다. 소스, 사과, 붉은색 양배추, 식초, 소금, 마요네즈 준비하신 후에 믹서기에 넣고 사정없이 갈은 다음에 <laughs> 보세요. 저 색깔 보면 아마 폭 빠질 겁니다. 자, 보세요.
아이고.
예.
야.
자, 준비된 재료들을 차례대로 밥 위에 얹은 후 소스를 뿌려주세요. 맛있는 라이스버거가 완성이 될 바로 직전 보십시오. 우리 학생들 한창 클 때라 그런지 밥을 먹고도 또 라이스버거를 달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어때요? 먹어본 소감. 말 좀 하면서 먹어.
아침 먹고 또 드시는 거죠?
그렇죠.
It's really delicious.
어?
I love it.
사랑한대요.
네. 영어로 얘기해. 짜증났습니다.
쌀이 굉장히 바삭바삭하고요. 속에 있는 야채와 치즈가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는 것 같고 소스도 네, 매우 새콤달콤해서 느끼하지도 않고 아침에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렇게 쉽게 얘기를
우리가 먹는 그냥 햄버거가 아니라 밥으로 이렇게 위아래를 덮었다는 게 정말 신선했고요.
네.
다만 저희가 그러니까 아침 일찍 식사를 하는 학생들에게는 조금 밥이 딱딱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똑똑해요. 저 자리에 빠져나오고 싶었어요.
좀 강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확한 그 질문을 또 하셨고요. 이게 이제 하는 방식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래요.
이게 말랑말랑하게 할 수도 있고 고소하게 할 수도 있고 좀 바삭바삭하게 할 수도 있는데 혹시나 여기 있는 학생들이 아닌 가정에서 학교를 챙겨준 부모님이 챙겨주는 밥을 먹고 가야 되는데 못 챙겨서 주신 분 있잖아요.
다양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예.
딱딱하게 할 수 있고 말랑말랑하게.
그럼요. 네.
대한민국 국민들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아침밥을 먹자. 뇌의 활동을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침밥을 먹자. 아침밥이 보약입니다. 아침밥을 꼭 챙겨주시고 아이들에게 아침밥을 꼭 먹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약을 꼭 챙겨. 이거 비싼 거다. 뭐 보약 아침밥만 먹입니다. 나 오늘 이렇게 흥분했냐.
아니, 우리도 아침밥 좀 먹자고요. 끝나고 나서.
예?
우리도 같이 아침밥 좀
알아서 먹어.
아니 근데 뭘 보내주시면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이럴 수 있지 않나요?
그럼요.
찍어서, 예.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그 UCC 동영상 만드신 이거를 우리 세상의 아침, 아침밥을 먹자.
네네.
이 굿모닝 밥차에다 보내주시면 바로 부릉 하고 우리가 찾아가서 거기서 나오는 재료 뭐 전부 발표를 합니다.
네.
여러분들 의견 있으면 빨리 보내주세요.
네. 좋은 아침 메뉴 있으면 정말 혼자만 아시지 마시고 여러 명이서 다 같이 공유하면 정말 건강한 아침 밥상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풍요로운 아침 또 맛있는 아침 맞자고요.
네.
같이.